여러분 안녕하세요. 모두다좋아육입니다. 제 앞에 있는 아이 얼마나 꾸재재한가요? <laughs> 봐줄 수가 없네요. <laughs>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까지. 에휴, 진짜 다육이를 이뻐하는 사람으로서 마음이 조금 그러네요. <laughs> 이 아이 어제 제가 받았습니다. 어제 제가 받았는데 이름은 로빈이라고 돼 있는데 로빈이 아니고 그냥 화이트 로빈 같아요. 화이트 로빈. 세상에, 요거 9cm 화분입니다. 이색포도 9cm 화분에 뿌리는 이렇게 실뿌리가 많이 났네요. 이렇게 물을 못 먹어서 쭈글쭈글한데도 요거 이렇게 새로 입고시켰는데 이 지경이 돼서 왔어요. <laughs> 어이가 없어요. <laughs> 아무리 물을 못 준다 그래도 어떻게 요 상태로다가 물건을 내보내는지. <laughs> 그래서 요거 제가 퇴근하기 전에 하엽 좀 띄고 <laughs> 요 아이 요런 모습이었다가 요거 자연군생입니다. 보니까 하엽 띄면서 보니까 자연군생인데 3두군생, 2두군생, 군생으로다가 제가 주문을 했는데 요 아이 일단은 제가 오늘 하엽 정리한 다음에 저면하고 갈 거거든요. 저면 해놓고 이제 내일 출근해서 또 볼 건데요. <laughs> 진짜 너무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까지. 예. 아니 근데 뭐 재배 농장에서는 어쩔 수 없다라고 물을 더워서 못 주니까. 저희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판매대에 물건을 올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냥 요런 상태가 되면은 제가 저면해주고 하엽 띄고 정리해가지고 저면한 다음에 또 그거를 시원한 데다가 놓고 수분을 좀 날리고 그렇게 하는데 이건 자연군생이에요. 자연군생. 흙은 많이 유실이 됐는데 진짜 봐줄 수가 없이 너무 너무 쭈글쭈글해요. 농장에서 물건이 이 상태로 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은 이렇게 받으면 좀 화가 나시겠죠? <laughs> 그렇지만 어떡해요. 상황이 상황인지라 농장에서도 물을 못 주니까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건 받으면 요 아이 손질하고 케어하고 흙 상태 보고 저면으로 물 주고 그래서 싱싱하게 해서 또 촬영하고 영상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화이트 로빈 같습니다. 그냥 로빈하고는 입장이 조금 달라서 제가 화이트 로빈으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일요일날 판매대에 올리려고 물건을 주문한 거를 보니까 펄라이트는 참 많네요. 펄라이트 많고 흙은 다 젖어 가지고 근데 하엽, 이래서 제가 하엽을 안 뛸 수가 없어요. 하엽을 띄면서 물건 점검하고요. 그 다음에 목대도 자연군생으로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2두도 있고 3두도 있고 화분은 9cm 화분, 이색 화분에서 얼마나 오래 있었으면 흙이 요지경이 돼가지고 <laughs> 요즘 흙 상태가 요런 거는 다반사예요. 다반사고 많고 그래서 일단은 물건을 빠르게 입고를 시켜서 또 제가 일주일 동안 촬영하는 동안에 제가 좀 얘네들 케어해주고 물도 먹여주고 하엽도 정리 좀 하고 어디가 좀 아픈 애가 있으면, 어저께 제가 도매방에서 물건을 받았는데 물건 하나가 쫙 입고시키자마자 조금 안 좋은 게 있는 듯 보여서 이거 깍지 있습니다. 내가 그랬더니 가루 깍지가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랬더니 바꿔서 주셨어요. 바꿔서 주시면서 까다롭다고. <laughs> 저한테 까다롭답니다. 그래서 농장에서 물건을 갖고 올 때도 한 분이 좀 까다로운 분이 있다고, 아까도 제가 홍대화금 그거 설명하면서 말했는데 뭐 어떡하겠어요. 그냥 그 소리는 또 지나가면 또 잊어지는 소리니까, 잊어지는 소리는 아니고 그분은 제가 물건을 주문할 때마다 그거를 아시고 <laughs> 제 거는 조금 더 신경 써주지 않으실까 <laughs> 그런 마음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어떻게 해요. 카메라 촬영해 갖고 근접 촬영해서 물건을 내보내는 건데, 그래도 일단은 촬영이 아니더라도 좋은 물건으로다가 내보내야 된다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마찬가지 아니에요. 저도 받으면 싱싱하고 좋은 애 받고 싶지, 이렇게 쪼글쪼글 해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다가 물건 받고 싶지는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는 2두예요. 자연군생 2두. 그래서 요거 물 먹이면 아마 요 화분에 차고 넘칠 듯 합니다. 9cm 화분에. 그래서 흙은 많이 유실이 됐지만 요거 중간 복토는 할 수 없어요. 여기로다가 중간 복토를 해주게 되면 이 배수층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마 흙이 다 쏟아질 것 같고, 일단은 저면으로다가 요 아이의 상태를 좀 싱싱하게 해놓은 다음에 그거는 다시 생각해 볼랍니다. 그래서 9cm 화분에 이렇게 2두도 있고 3두도 있어요. 자연군생, 화이트 로빈 이렇게. 그래서 로빈도 오늘 처음 봤는데요. 이런 모습인데 색은 조금 더 들고 어떻게 보면은 샴페인 같은 느낌도 있고요. 각도 있고 분홍빛으로다가 물도 들고 그래서 줄론도 있고요. 그래서 요 아이 입고시키고 받자마자 택배 마무리하고 조금 고단한데 <laughs> 요 아이를 오늘 저면을 해서 해놓고 가야 되겠다 싶은 마음이 있어서 잠깐 카메라 켰고요. 그래서 이제 또 일주일 동안 열심히 다음에 출고될 아이들, 판매대에 올라갈 아이들 체크한 다음에 물 없으면 요거처럼 물 없으면 물도 먹일 거고, 이제는 조금씩 온도가 내려가는 것 같기는 해요. 온도가 내려가고 하다 보면 또 이제 금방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마음도 있고요. 여름 동안에 다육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고 다육이 관리하시느라고 애들 많이 쓰셨어요. 그쵸? <laughs> 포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어떤 분은 깍지가 너무 심해서 아예 그냥 누구 다 줘버렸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거든요. 저한테. <laughs> 그런 분도 계시기는 한데, 그래도 또 시원해지면 요런 아이들 가지고 저희 또 힐링도 하고요. 제가 이뻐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또 힘을 내서 다시 또 예쁘게 만들어서 요 아이들로 인해서 또 힐링도 하고 해야죠. 그래서 요렇게 실뿌리가 어쩜 이렇게 많이 났을까요? 실뿌리도 이렇게 많이 나고 흙도 괜찮긴 한 것 같고, 말라서 피트모스, 코코피트 이게 말라서 이렇지. 그래서 요 아이 이제 제가 또 싱싱하게 해놓을 거고요. 그래서 물 주고 저면해서 보고 상태 보고 시원한 데서 며칠 가지고 있으면서 체크할 거고요. 그래서 요 아이 화이트 로빈 입고 시켰다고 요런 상태라고 <laughs> 여러분한테 <laughs> 보여드려요. <laughs> 보시고 놀라시지 마시고요. <laughs> 지금 농장에서 오는 거는 그렇게 싱싱한 아이들은 잘 없어요. 잘 없고 워낙에 덥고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더 유난했잖아요. 세상에 제가 애기상조 한 판이 다 완전히 탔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저께 지나다 보니까 애기상조 한 판이 다 타가지고 이런 일이 <laughs> 아직 못 쏟아 버렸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택배 마무리 작업했고요. 요거 오늘 홍대화금하고 화이트 로빈 요 상태라 조금 보여드리기는 좀 그랬어요. 근데 그래도 <laughs> 어떡하나. 그래서 하엽을 떼어가지고 제가 물을 좀 먹인 다음에 소개를 할까 하다가 아이고 요런 모습으로도 옵니다. <laughs> 요런 모습으로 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일주일 동안 요 아이 케어하고 물 주고 그래서 물에다가 칼슘제를 조금 타가지고 칼슘 영양제를 조금 타가지고 줄까 싶은 마음도 있어요. 저면으로다가 그런 마음도 있어서 일단은 요렇게 화이트 로빈 입고 됐다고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려요. 요 아이 제가 화이트 로빈이라고 그래도 모르시겠죠.
<laughs> 그 정도로 아이들 상태가 지금 힘듭니다. <laughs> 그래도 일주일 동안 케어 잘 해가지고요. 싱싱하게 해서 다음 주 판매대에 올라갑니다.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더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이 아이 요렇게 대고 있기가 민망하네요. <laughs> 화이트 로빈 하엽되면서 잠깐 점검했습니다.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